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의회 제이백구십구 회 임시회 행정자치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서울시는 공공정책을 수립 추진할 때 발생하는 갈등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갈등관리심의위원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보다 더 공공갈등을 원만하고 효율적으로 심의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갈등관리심의위원회의 회의 소집 절차와 위촉위원에 대한 제척, 기피, 회피 사유를 조례에 구체적으로 명시한 것인데요. 서울시 공공정책이 성공적으로 수립되고 추진되길 바라면서 서울특별시의회 제이백구십구 회 임시회 행정자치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제이백구십구 회 임시회에서 소관부서에 대한 각종 현안을 처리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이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진행된 제이백구십구 회 임시회 상임위원회 회의에서 소관부서와 각 실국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는 한편 각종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서울의료원 내 건립되는 응급의료센터에 대해 구체적인 감염관리 방안 계획에 대해 질의하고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일선 의료기관에서 담당하던 중증 환자들을 공공차원에서 더 분담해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뤄졌는지 계속해서 행정자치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가 면목 행정복합타운 건립부지 조성에 대해 공공기관에서 개발 사업을 추진한다고 해도 민간기업과의 형평성에 어긋남 없이 진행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추심 절차가 면제된 만큼 더 면밀히 따져가지고 지금 현, 실제 실시 설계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또 공유재산 관리계획도 통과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보다 좀 면밀히 좀 살펴봐 주시고.
또한 면목 행정복합타운 건립부지와 인접해 있지만 이번 면목 행정복합타운 조성에서 제외된 용마중학교의 노후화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이 건물뿐만 아니라 이제 주변에 이제 그 다른 그 재건축이 그 향후에 다 진행이 되, 되게 되면 이 학교만 외로운 섬이 돼버리죠. 그 앞으로는 이 학교하고도 좀 협의를 해서 이 학교 건물과 학교 운동장을 활용해서 이 전체를 좀 새로운 개념의 건축물로.
한편 면목행정복합타운 건립부지 조성을 위해 남아있는 대규모 건축물을 철거하는 것이 시유 재산의 효율적 관리 측면에서 적정한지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가 청소년들이 학교에서의 교육뿐만 아니라 정서 함양과 잠재적인 능력 개발에 도움될 적극적인 지원책을 강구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삼월 삼일 열린 서울특별시 청소년활동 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심사에서 제한적인 학교생활과 지역사회의 경험뿐만 아니라 다양한 역사적인 시설과 문화시설 등을 체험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과 함께 청소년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청소년센터 운영시간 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또한 마을 단위의 사업 성과나 아이디어를 활용해 방과 후 학교 시설에서 지역 주민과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도 좋겠다는 제안도 이어졌습니다.
마을 지역의 어떤 그런 공간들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유익한 개선 활동을 하는데 항상 가장 큰 이 대상이 학교예요. 그런데 인구 변화와 학생 수 감소로 압도적으로 더 많은 공간이 있고 중요하고 의미 있는 시도라고 봐요.
올해 처음으로 시행되는 동네 서점 기반의 인문학 대중화 사업이 잘 안착되어 청소년들이 접근이 쉬운 동네 서점에서 교양 지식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란다는 당부도 있었습니다.
또 동네 서점이 어렵고 이런 데 지원하는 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예. 예.
동네 서점이 좀 수혜를 많이 받도록 앞으로 예산을 좀 많이 확장해서 이 동네 서점 사업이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한편 다방면에서 각각 운영 중인 청소년 관련 센터에 대해서도 통합적인 운영을 통해 보다 체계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문했습니다.
정치, 사회 민주화, 인터넷 등 대중매체를 통한 정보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시민들이 지역 행정 혹은 지역 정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방자치에 관한 권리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인 주민감사 청구제도가 연령대를 더 낮추며 더 많은 시민들이 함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시민 리포터가 알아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시민 리포터 권민정입니다. 인터넷 등 매체를 통해 정보 교류가 활발해짐에 따라 많은 시민들은 우리 지역에서 또 우리 시에서 일어나는 많은 행정들에 관심을 갖고 의견을 제시하는 한편 감시의 역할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주민감사 청구 제도를 통해 가능한 일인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만나보시죠.
이곳은 서울시청 서소문청사에 위치한 시민감사 옴부즈만 위원회입니다. 시민의 입장에서 행정을 감시하고 시민의 권익을 보호하는 기관인데요. 어떤 일을 하는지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시민감사 옴부즈만 위원회 박근용 위원장을 만났습니다. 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민감사 옴부즈만 위원회는 시민의 권익을 보호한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일을 하는 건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어, 저희 위원회는 일반 공무원이 아니라 독립적인 지위를 보장받은 일곱 명의 옴부즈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서울시장 직속기관입니다. 어, 서울시나 이십오 개 자치구의 주민들께서 억울한 점이 있을 때 저희들한테 요청하시면 시민감사, 주민감사 또는 고충민원 조사를 통해서 부당한 사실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만약에 부당한 점이 있다고 저희가 판단이 되면 시정요구, 개선 권고 또는 징계 요구 등의 강력한 처분도 내릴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주민감사 청구 제도는 어떤 건가요?
어, 지방자치법에 따라서 실시하는 제도인데요. 어, 구청이나 시, 군 같은 기초자치단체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어, 광역시에다가 감사를 청구할 수 있는 거고요. 뭐 광역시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그 지역 주민들이 중앙행정기관에 청구할 수 있는데요. 서울시를 비교해서 이야기 드리면 서울시의 이십오 개 자치구 주민들이 각 자치구 주민들이 뭐 백 명이나 백오십 명 이상이 모이시면 그 구청의 문제점에 대해서 저희 서울시에 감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서울시에서 좀 더 독립적인 지위를 갖고 있는 저희 옴부즈만 위원회가 주민들을 위해서 구청을 상대로 주민감사를 실시하게 되는 겁니다.
주민감사 청구는 시민감사 옴부즈만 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주민감사 청구서, 청구인 명부, 대표자의 서명 요청권 위임 신고서를 작성해 시민감사 옴부즈만 위원회로 제출하면 감사 청구 심의를 통해 감사 실시 여부를 결정하고 감사를 실시하기로 결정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 감사를 종료해 결과를 통보하고 십 일 이내 서울시 홈페이지에 공개하게 됩니다.
서울시민 오십 명 이상만 동의를 받으시면 어, 서울시 자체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저희 독립적인 지위를 가진 저희 옴부즈만 위원회에 시민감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행히 조례가 개정되어서요. 이제는 만 열여덟 살 서울시민도 청구할 수 있고요. 또 서울에 거주하는 외국인 주민도 저희 서울시를 상대로 한 주-, 시민감사를 저희 위원회에 예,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습니다.
서울시는 서울특별시 시민감사 옴부즈만위원회 운영 및 주민감사 청구에 관한 조례를 통해 시민들의 권익을 보장하고 시민감사 옴부즈만위원회 운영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번 제이백구십구 회 임시회에서 주민감사 청구의 청구 연령을 십구 세에서 십팔 세로 변경하는 내용을 담은 일부 개정 조례안을 가결했습니다.
이번 조례안 가결을 통해 더욱 많은 주민들이 자신의 권리를 누리게 됐는데요. 주민의 직접 참여 확대를 보장하는 것은 지방자치 분권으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이제 서울시 지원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던 북한 이탈 청소년 대안교육기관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됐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의 책무 주체에 지방자치단체도 추가하는 법률이 개정됨에 따라 조례안 일부 개정을 통해 북한 이탈 주민의 성공적인 정착을 돕고 서울시가 이들에 대한 배려와 지원을 위해 특별히 노력하도록 시장의 책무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북한 이탈 주민이 지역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지역사회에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제이백구십구 회 임시회 행정자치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